여기야, 우리 오밍인 어떤 연예인 닮았다고 들어본 적 있니?
네, 김고은이 닮았다는 말 조금 듣습니다.
이거 진짜니? 아니, 나는 공유 닮았다는 소리를 엄청 듣는데.
진짜입니까? 아니 그게 우, 우리 완전 그 도깨비 커플 아니지 않습니까?
It's beautiful life. 난 너의 곁에 있을게. It's beautiful life. 너의 뒤에 서 있을게. 왜 빵원이야? 오명이지? 오명이니? 아이 갓나 새끼야. 어디다 대고 보이스 피싱질이야. 경찰서에 신고해 줄까 이 얼려질 같은 새끼야!
내 통장이 대포 통장으로 쓰여? 보이스 피싱하지 마, 이 개새끼야!
개새끼야!